우리나라는 물질적인 것만으로 중산층을 계산하는데 외국은 다르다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외국어도 하나쯤은 구사하고 악기도 하나쯤은 하고 blah blah blah. 정말요? 아닙니다. 외국도 당연히 물질적인 것만으로 중산층의 기준을 정합니다. 중산층, 말 그대로 상중하의 중간을 말하는데 아쉽게도 이에 대한 딱 부러지는 기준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영상에서는 OECD 자료를 토대로 중산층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중산층의 기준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은 중위소득의 개념인데요. 평균값이 아닌 한 나라의 사람들 중에 딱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의 소득이죠. Median income이라고도 합니다. 이 소득은 비단 세후 월급만이 아니라 한 가정의 모든 수입이 다 포함된 액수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균등화라는 말인데요. 쉽게 말해 1인 가구가 필요한 돈이 한 달에 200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4인 가구가 필요한 돈은 800만 원이 아니라 400만 원 정도인 걸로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계산된 중위소득을 보고 그 중위소득 값의 75%에서 200% 구간에 들어가는 가정을 OECD에서는 중산층으로 구분합니다. 한국의 경우 4인 가족의 중위소득은 월 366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4인 가족의 한 달 총소득이 366만 원이면 한국에서 딱 중간에 있는 셈인데요. 4인 가구 기준으로 중산층에 속하려면 가계소득이 한 달에 266만 원 이상 716만 원 이하를 가지면 됩니다. 1인 가구의 경우 중위소득은 183만 원이며 중산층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월 수입이 133만 원에서 358만 원 사이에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 다음 표는 가족 구성원 수 기준 중산층에 들기 위한 소득표입니다. 1인 가족부터 5인 가족까지 나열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중산층 안에서도 소득 수준이 거의 3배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중산층 내에서도 상위, 중위, 하위 이렇게 세 가지 그룹으로 또다시 분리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것을 고려했을 때 우리나라 4인 가족의 중산층 기준표입니다. 다른 나라들에서 중산층의 기준은 얼마일까요? 4인 가구 기준 미국에서의 중산층은 539만 원에서 1430만 원 정도의 소득을 가지면 됩니다. 부자나라 스위스의 경우 중산층에 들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이 필요한데요. 스위스 4인 가족의 중위소득은 8,605프랑, 한화로 약 1,200만 원에 이릅니다. 스위스에서 중산층에 드는 소득 구간은 840만 원에서 2,200만 원 사이입니다. 물론 중산층에 들기 위해서 훨씬 더 적은 돈이 필요한 나라도 있습니다. 다음의 표는 1인 가구 기준으로 보았을 때 몇몇 OECD 국가의 중산층 기준금액입니다. 단위는 달러이고 편의상 1달러는 한화 1,200원으로 계산하였습니다. 그 밖에 다른 나라의 자료를 보고 싶으신 분은 동영상 하단 설명란의 OECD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중산층에 포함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얼마나 되는 걸까요? 한국의 경우 여기에 포함되는 가구는 전체 중 61.1%라고 합니다. 반면 한국 가구 중 31%는 저소득 가구, 8%는 고소득 가구로 분류됩니다. 2000년부터 2010년까지 변화를 살펴보면 한국에서의 중산층은 약 0.5% 감소되었다고 하는데요. 같은 기간 동안 고소득 가구의 비율은 0.3% 증가하였고 저소득 가구도 0.1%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OECD 국가들 중에서 중산층 비율이 높은 나라는 아이슬란드로 인구의 72.3%가 이에 속한다고 합니다. 반면 멕시코의 경우 중산층은 45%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통계적 수치로 중산층에 드는 것과 국민 개개인이 스스로를 중산층에 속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의 그래프는 나라별로 실제 중산층의 비율과 국민 개개인의 셀프 평가에 관한 것입니다. 가운데 점선이 보이시나요? 이 점선을 기준으로 왼쪽 상단에 위치한 나라의 국민들은 실제 중산층의 비율보다 더 적은 숫자의 사람이 본인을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고요. 반대로 이 점선의 오른쪽 하단의 경우 실제 중산층보다 더 많은 사람이 본인이 그곳에 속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경우 실제 중산층 비율은 51%인데 60%의 사람들이 본인이 중산층에 속한다고 생각한다 합니다. 한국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우 72.3%가 본인이 중산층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는데 이는 실제 수치인 61%보다는 높습니다. 우리가 자주 듣는 말이 있죠. 위기의 중산층이라는 건데요. 그 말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코멘트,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